오늘 우리가 마지막 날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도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에 나가야 될 것인가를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명하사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귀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존재하기 위해서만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달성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성도도 또한 그와 같죠. 우리가 예수 믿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무엇을 위하여 역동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요. 우리가 교회가 또 성도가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을 사역이라고 이야기하죠. 즉 교회와 성도는 사역을 해야 합니다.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좋은 사람을 만들어내고 뭐 축복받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하도록 하신 일을 가르치고 또 그것을 우리들이 잘 배우고 세워져서 본래의 목적을 이루도록 결단하게 만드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현대 교회의 두드러진 안타까운 심각한 현상 가운데 하나는 점점 교회와 하나님을 향한 관심과 애정이 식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를 위한 시간이 최소화되어지고요. 그리고 교회를 위한 사역이 점점 줄어들면서 교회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의식이 터무니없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해마다 아, 교회의 사역자들이 마지막 그 연말에 가장 고심하고 또 걱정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해마다 헌신자의 부족 현상이 교회마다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목적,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있게 하신 성도의 그러한 의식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교회답게 또 성도는 성도답게 되어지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사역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얼마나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자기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붙들고 살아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이 하신 최후의 기도이지만, 그러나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들이 묵상하면 주님이 어떻게 평생을 살아오셨는지, 또한 어떠한 사람으로 무엇을 위하여 살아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마지막 보여주는 거울과 같은 고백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아침 주님이 발견하신 자신의 모습과 무엇을 위하여 평생 살아오셨는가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위대한 나 자신을 되찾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본문 속에 나타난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의 목표를 우리들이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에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의 제일 첫 번째 목표를 두었는데요. 자, 본문 일 절 말씀 가운데 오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의 자신의 삶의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사 절에서도 넘어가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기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은 모든 공생애의 사역 가운데에 그의 모든 그러한 사역과 일들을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가에 제일의 목표를 두고 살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목표를 두고 있는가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떠한 것을 사역의 제일의 목표를 세우고 이 한 해를 출발하기를 원하는가요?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라는 것은 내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를 자랑스럽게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의 여러 가지 부서와 사역들을 맡아 일하는 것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은 고통이었습니다. 만약 자신의 유익과 자신을 먼저 생각했다고 한다면 십자가를 피해야 마땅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얼마든지 십자가를 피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왜 고난을 감수하셨을까요? 그것이 엄청나게 힘든 그러한 고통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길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주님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을까요? 비난과 희롱, 사람들의 그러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의 환경을 왜 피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걸어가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했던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고백하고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예전이나 지금이나 성도들이 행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은 잘못된 것이 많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는 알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신의 안일과 유익을 위하여 가장된 그러한 가면을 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 해를 출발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과 직분 속에 먼저 우리들이 세워야 될 거룩한 목표는 나의 사역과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가라는 믿음의 바른 목표가 우리 가운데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는 사명의 목숨을 다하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셨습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니 라고 말씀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은, 즉 미션을 이루는 것이 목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에 대한 기대나 특별한 능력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일, 오늘 이 안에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출발하면서 직분과 사역 속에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일, 과연 나는 몸된 교회에 여러 사역을 맡아 또 여러 가지 직분을 맡아 하나님 앞에 봉사하면서 과연 이 직분과 이 사역에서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이 뭘까? 이것을 우리가 이루는 일에 초점을 맞춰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라고 하신 그 사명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인류 구원입니다. 결국 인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예수님에게 원하시는 삶은 아니라고 평안한 그러한 삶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는 삶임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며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간절한 기도를 우리가 잘 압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이후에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의 주어진 고통의 그 모든 상황을 회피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온 심혈을 기울입니다. 즉 하나님의 예수님에게 마지막 원하시는 그러한 사명이 바로 인류 구원이고요, 그 인류 구원을 이루는 그러한 일이 십자가를 지는 것임을 알았기에 주님은 마지막까지 그 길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우리가 오늘 지어야 될 십자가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자기 부인이란 자기 희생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생명은 희생에 있습니다. 십자가 영광은 바로 자기를 포기하는 일에 있습니다. 사명을 이룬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희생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지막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최후의 명령, 대유언이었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처럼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거룩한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됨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올 한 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바로 희생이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삶이다. 자기의 뜻을 주의 뜻에 복종시켜 굴복시켜 주님을 따라가는 삶임을 기억하시고요. 사도 바울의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이 안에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 이 안에 우리의 사역의 목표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에 두고 생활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이 안에 우리의 사역의 목표 또 우리의 삶의 중점을 모든 것이 아버지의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그러한 고백으로 우리의 삶의 목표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십 절에 넘어가서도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라고 예수님은 고백하십니다.
주님이 가지신 모든 것이 아버지의 것임을 기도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며 그리고 아름다운 기도의 모습입니다. 현대 교회의 현대 성도들의 흐르는 사상과 신앙 가운데 안타까운 것은 주님의 기도와 주님의 고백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느낌을 가지게 되죠. 즉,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의식과 그러한 마음이 우리의 신앙의 가면에 탈을 쓰고 살아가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뿌리, 우리 신앙의 근본을 주님께로부터 찾지 못하면 우리는 허울 좋은 모양만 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기만하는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라는 구원의 고백이고요. 어쩌면 구원 고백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가장 듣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고백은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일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그리고 자기 입장에서 판단하고 생각하는 그러한 삶이 아닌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심지어는 십자가의 고난도 고통도 하나님의 뜻입니다라는 이 고백이 위대한 고백이고요. 주님이 마지막 가지셨던 사역과 삶의 목표였습니다. 오늘 이 아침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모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이러한 신앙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는 분명한 목표에 따라 주의를 감당하고 계시는가요? 내가 어떠한 사역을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에게 주어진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러한 목표에 대한 확신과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나의 온 정력을 다 쏟아부어 최선을 다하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요, 주님을 롤 모델로 삼아 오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에 목숨을 거는 헌신된 신앙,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심지어는 고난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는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일련의 삶을 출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광 받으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마지막 삶을 고난과 죽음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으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에 부활의 영광, 그 영생의 놀라운 능력과 또 아름다운 역사가 이 안에 우리 가운데 넘쳐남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새벽두에 익숙하지 않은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그러한 일에 동참한 우리 성도들, 또 하나님 앞에 사회, 기도, 반주, 방송, 또 차량으로 봉사한 주의 백성들, 또 하나님 앞에 또 아름다운 다짐과 결단으로 이 한 해를 출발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예비하심의 은혜가, 또 이끄심의 은혜가, 인도하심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또 희망차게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으로 이 한 해를 승리로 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